자, 안녕하세요. 예. 십삼 기를 위한 행정사업 기초실무 자료 팔. 화면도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뭐 별로 안 좋으시게 보이시는데 그냥 목소리만 들으세요. 화면은 뭐 더 이 여기 있는 내용들을 보시려면은 가입하시고, 예. 뭐 말 그대로 이제 인허가에 관련된 사이트를 다 이제 소개를 해 드리는 거고요. 어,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국가시험 출신 행정사에는 일 차 객관식, 이 차 주관식을 시험으로만 합격한 민간인 출신 행정사분들만 가입을 받고 있어요. 그냥 별다른 거 없어요. 예. 어, 무슨 학교 출신들만 모이는 동창회가 있듯이 이, 이 국가시험 출신 행정사에도 시험 출신의 행정사만 모이는 그런 조직들이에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, 뭐 왜 경출은 가입을 안 시키냐, 뭐 이런 쓸데없는 얘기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? 아, 경출도 가입할 수 있는 조직이 너무 많아요. 시험 출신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조직에도 어, 경출도 가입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, 어? 그런데 가입하시면 됩니다. 우리는, 우리 조직은 모든 권력을 얻기 위해서, 콩고물을 얻기 위해서, 뭘 얻기 위해서 사기치고 협잡과 뒤에서 쿵짝하고 싸바싸바하고 그냥 머리띠 두르고 산자여 따르라 하고 그냥 그러다가 다시 뒤통수 치고 뽕, 뽕 뽑아먹고 어? 돈 벌어 처먹고 뭐 이런 조직이 아니에요. 예. 그러니까 이 순수하게 우리 시험 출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, 있는 그런 조직이거든요. 그런데 어, 계속 말씀드리지만 왜 전해일 전해일 거리냐. 전해일이 내세울 건 없는 인간이에요. 하지만은 희소성이라니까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전해일 같은 인간이 없어요. 그런 바보가 없어요. 어? 아직까지 그 권력에 빌붙지 않고 왔다 갔다 손만 잡으면은 전해일이가 뭐 아닌 말로 제도권에서 한 자리 못 차지하겠습니까? 어? 옛날부터 계속 이어왔어요. 뭐 누굴 만나라, 뭐 또, 또 어떻게 해라, 네가 도와주면 어떻게 하겠다. 하, 진짜 제가 이 공인행정사협회에서 이사만 사 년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민행정학회에서 학회장을 사 년을 했어요. 예? 지금 이 최, 거의 최장 기간이에요. 물론 저보다 더 많이 이, 이 직을 있, 있는 분도 있으시지만은 최장직을 가지고 있었어요. 예? 그 사 년 넘는 기간 동안, 예? 그 정도로 봉사를 했고 하, 아닌 말로 이 자리를 할 만큼 했어요. 예. 근데 그 자리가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저는 봉사할 만큼 봉사했고 소위 거드름 피우는 완장을 찰 만큼 찼다고요. 근데 무슨 나이 먹고, 어? 수치, 시험 출신 일기라는, 응? 자칭 올러라는 작자가 그 완장 한 개 조금 더 찰라고 여기 붙고 저기 붙고 이 사람 배신하고 저 사람 뒤통수 치고, 어, 여기 이 뭐 자기가 뭐 메이커다. 메이커긴 무슨 메이커, 브로커지. 어? 뭐 이렇게 가가지고 이 내세우고 수틀리면 막 그냥 성질 부리고 나서오고 와가지고 또 뭐 또 어 저기 이 돈 뽑아가지고 더 울거먹고, 아 나 돈 많아 하면서 <laughs> 돈 많다고 하는 놈이 놈들이 뭐 돈을 갖다 왜 이렇게 많이 뺏어 먹어. 아니 돈 어 안 받겠습니다 하면서 돈을 헤쳐먹고, 어 돈 드리겠습니다 하고 돈 헤쳐먹고, 이게 뭔 짓이란 말이야 이거. 어? 제가 그 십삼 기 행정사분들한테 이렇게 듣는데 이렇게 좀 말을 과격하게 해서 죄송한데 이게 현실이에요. 행정사계의 현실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국가시험 출신 행정사에만은 이런 꾸중물 같은 더러운 어떤 일부입니다. 일부. 또 <laughs> 꼭 일부라고 해야지. 또 다수 우리 선배 행정사님들 시출들은 좋은 분들 많아요. 단지 이제 너무 순진하다 보니까 잘 속지. 사기를 다 잘 당하는 좀 또 그런 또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. 또 저 입장에서는. 예. 이게 뭐 너는 뭐 너만 아니야. 네 내구조는 어떠냐. 아니, 그런 차원이 아니고 어 저기 제가 그런데 가담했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. 예. 원래 이제 범죄자는 자기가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 범죄를 알잖아요. 예? 그 범죄자의 심리를 더 잘 알잖아, 일반인보다. 똑같습니다. 저도 그런 어떤 일들을 일부 가담하고 일부 시작하려다가 미수에 그쳐, 그치고 또 어, 도저히 양심상 할 수가 없어가지고 안 한 사람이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심리라든지 그 어, 루트라든지 그 사람들의 어떤 면면을 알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전혀 근거 없이 하는 소리는 아니고요. 어쨌거나 이런 어, 일 차 객관식, 이 차 주관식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은 어, 국가시험 출신 행정사에 가입하셔가지고 시출의 정체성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공일공 이칠구오 공사오구로 관련 서류를 보내주시면 검토 후 가입시켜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